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꿀꿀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공이 되어버렸다 인데요. 얼굴 바꿀 수 있습니다. 착착 하면은 A, A, A 공이 되어버렸고요. 그래가지고 공중으로 점프해 볼 부스 A, A 점프 푹푹 더블 점프 되고, 아 몰라 굴러가 몰라 굴러가 굴러가 버리기. 다음은 띠용. 아, 아 잠깐만, 왔어 왔어. 이제 진화해야지. B 예 굴러 굴러 B 굴러. 근데 B 날라다닐 수 있잖아. 뽕뽕 뽕뽕. 됐어, 저장 됐으니까 됐고, 이거 그냥 막 저장만 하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. 십팔 탄 북북 안됐다. 이거 옆으로 하탁 탁탁 짜 이렇게. 그렇지. 아 이렇게 하면 되고, 시 쉐 간다. 쉐 노란색이네. 막 지나가고 그냥 탱탱 탱탱 이렇게. <laughs> 어 됐어. 진화. <laughs> 커졌네. <laughs> 동그래가지고 아 간다. 올라가. 계단이야 이번에. 뚝뚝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고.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. 뚝뚝뚝뚝 가만히 있으라고. 아 D 안 되겠어요. D라서 못 가는 것 같아. D 탈락. 다음 이 애기 애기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D는 D는 안 되는 것 같아. D는 약간 좀 이상해. 아 얘도 안 되나? 아니 할 수 있어. 띵띵 되네. 이거 봐. 아, 이 알파벳이 문제였네. 똥똥 지나가고 하 또 하 쏙. 아 뭐야. E F E F로 갑니다. 야 뛰어 뛰어. 그렇지. 굴러가지고 오 됐다. 쏙 들어가고 여기도 쏙쏙 쏙쏙 아 쏙쏙 F야. 쏙쏙 됐다. 쏙쏙 됐다. 아 잘 잘 됐어. 아 다음은 여기는 뭐지? 아이고 아이고 아 저길로 쏙 들어가야 된다 여기는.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방향을 안 누르고 점프를 누르면은 공중에서 멈출 수 있네. 오 굉장한 거 깨달았어요. 여기는 문제가 있는 경우 아 일 인칭으로 아 일 인칭으로 가라고. 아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. 와 이거 어려운데. 야 아이고 아 되게 잘 가네. 찻 찻 아이고 차차차차차차 됐고, 아 저장 저장 저장. 아 간다. 사십 탄. 여기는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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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오, 다 띠용 뿡 띠용 오 착. 천천히 천천히. 어, 좋아 좋아. 천천히 천천히 되고 좋았어. 여기는 그거네. 오징어 다리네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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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. 아, 어, 여기는 이건 뭐야? 아, 여기 튕겨가지고 띠용. 어디까지 어디까지. 오, 오, 뭐야 이거. 오, H. 이제 H로 갈게요. 어, 아, 여기는 잠깐만 일, 일 층으로 가야 돼요. 가다가 점프! 띵동 되고 착착. 그렇지, 이렇게 착착. 그렇지, 멈춰! 멈추라고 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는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지? 지나가가지고 다만 안돼, 다만 안돼. 어, 밀어버리기. 아무도 지어지네. 띠용. 어, 다만 안돼, 다만 안돼. 띠용아, 다만 안돼. <laughs> 착착. 아이씨. <laughs> 착착 착착. 어, 좋아 좋아, 됐어 됐어 됐어. 휴, 보셨어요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이 아이 오십일 다. 여기 주황색인데요. 주황색, 아, 주황색도 다만 안 되는구나. 이렇게 다만 안 되는 게 많아. 자, 자, 뭐 그냥 가면 되잖아 이거. 이렇게 쉬워. 여기는 오케이, 쉽네. 여기는 쉽네. 아이고, 저장 저장이 저장이 안 됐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자꾸 떨어지면 어떡해요. 떨어지지 마세요. 아이가 별론가? 아, 아이 안 될 것 같아. 아이 치워. 아이 치워. 이거 눈알만 커가지고, 눈알만 눈알만 왕 커가지고. 간다. 제이. 제이로 갈게요. 제이는 잘 갈 수 있어요. 붙어. 그렇지, 이렇게 착, 착, 굴러. 구르라고. 아, 됐어 됐어 됐어. 멈춰 멈춰 멈추라고. <laughs> 아, 제이도 아니야. 다음. 크흐흐 크흐흐. K인데 K는 날 수 있잖아요. 날 수 있으면은 아이템이 있어야지. 중력 코일이 있어야지. 다 생겼다. 장착. <laughs> 이 티 너무 나는데? 아이템, 아이템 끼니. 아, 난다, 날아. 오, 진짜 날아. 아, 됐어. 저장됐어. 우와호. 와, 이거 뭐야. 엄청 좋아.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아, 떨어지면 안 돼. 자, 점프가, 점프력이 올라가가지고 띠용 띠용. 오, 완전 좋은데? 띠용 띠용. 하! 아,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데 잠깐만 읽고 가야 될 것 같아. 램프를 나가자마자 점프하면, 아, 좋아. 나가자마자 점프! 와, 이거 안 되는데? 크흐흐흐 크 멈추고 착지. 아, 보셨죠? 방금 K의 능력이었습니다. 엄청나죠? K 날라서 그래. K 가벼서 뛰어 뛰어 뛰어.
한 번에 후루룩, 오, 후루룩 한 번 더, 한 번만 돌면 되는 건데 두 번 돌아버렸어. 간다, M. 아, 못 올라가고. 이야, 아, 이거 너무 얇잖아. 으아, 아, 이거 너무 얇은데? 이야, 점프 뛰어, 가다, 점프 뛰어. 이야, 다시. 이야, 됐어. 하하, 해냈어. 좋았어. 여기는 와, 오, 오, 보셨어요? 어떻게 잘 해가지고 한 방에 됐습니다. 여기는 띠용, 이걸 튕겨야 되는 것 같은데, 여기 저기 벽에다가 띵, 어디서? 어, 어, 어디야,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? 어, 멈춰, 멈춰. 아, 뭐 똥 가고, 어, 어, 됐어, 왔어. 아, 왔어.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아, 저기 쏙 통과해야 돼요. 부딪히면은 다시 시작으로 돌아간다. 하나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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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, 깼어. 저장, 저장. 휴, 아, 아, 됐다. 왼쪽, 오른쪽 내 맘대로 골라버리냐. 아! <laughs> 아니, 난이도 뭐냐고 이거. <laughs> 난이도 점점 왜 이래? 아니, 이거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? 쏙! <laughs> 쏙! 오, 됐어. 휴. 에, M 졸업. M 다음. N, N, N. 아니, 공이 공을 타고 간다고? <laughs> 아니, 난이도! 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? 아, 난이도 왜 이래? 아니, 모르, 모르겠다. 에라, 그래비티 코일. 아, 착착. 에라, 모르겠다. 날라가기. 히야. 됐어. 보셨어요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하, 난다, 날아. <laughs> 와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. 귀여워. 아, 아, 뭔데 이건 또. 와, 뛰어 올라가. 그렇지. 차, 그렇지, 그렇지. 날아, 날아라, 날아라. <laughs> 오, 띠용 해가지고 구멍 쏙 들어가가지고. 아니야? 알았다. 그래비티 코일 있으면 되네. 띠용 하다가 여기서 멈춰. 여기서 멈춰. 그렇지. 저장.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. 피, 피, 귀여운 피, 귀여운 피 갑니다. 아, 공굴로 하요. 피해, 피해, 피. 맞으면 한 방인가 설마? 피해, 피해. 피, 재빠르니까 피할 수 있어. 아, 내가 이기네. 아, 지네. 스피드 코일. 아, <laughs> 스피드 코일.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뚫어! 뚫었다, 됐다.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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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! <laughs> 겨, 겨, 와가지고, 여기는 마스터 단계인데요. 그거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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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나, 아, 화가, 화가 난다. 어. 오, 지, 지, 어, 시간이, 지, 어, 지, 왜 그래요? 어, 지, 시간이, 시간이 돌아간다. 일 탄으로 돌아가 버린다. 네. 아, 일 탄으로 돌아와 버렸어요. 어, 제트가 시간을 돌려버렸어요. 왜? 그건 모르겠고요. 에, 어쨌든 <laughs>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저는 이만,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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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뿅, 재밌었어요. <laughs>